나는 의미가 없어. 나 그것만 사올게, 그러면. 나 이 소환수 포션만 많이 사야겠다. 소환수 포션 말고 아무것도 적용이 안 돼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.
아니, 개 같은 거 하필 또 돈 정리할 때 뒤졌네. 아니, 그 뒤져도 어떻게 돈 정리할 때 뒤지.
뭐, 그럴 수도 있지.
데미지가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도 모르겠다.
아니, 우린 알아야만 해. 깨닫고 알아야만 한다고.
터치하고 볼까?
이 두 개만 빼야겠다. 나머지 다 의미 없으니까.
볼까?
나는, 나 왜 이렇게 불행하지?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왠지 모르겠는데 내 체력이 반갈죽 났어.
여기 와서 딜하면 돼. 이렇게.
그래요. 아, 맞아. 이럴 때 이제 필요한 게 이제 바로 이 친구지. 7, 7.
그래서?
아니, 나 지금 힐하고 있어. 체력이 없어가지고. 아, 됐나, 이제? 된것 같기도 하고.
그래서 가자.
아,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왜?
시작해, 시작해. 어. 나 이거 시간 있잖아. 빵하는데.
아, 내가 봤을 때 조개가 붙어주길 바란 게 맞아. 내가 붙이는 거는 미친 짓이야. 아, 1페이지는 옛날보다 쉬운데 2페이지가 조금 어렵네.
그거 알지? 모든 게 옛날보다 쉬운 거. 옛날은
멜리스보다는 쉬워. 근데 데스보단 어려워.
멜리스보다는 훨씬 쉬우죠. 이제 슬슬 죽을 것 같아.
음. 내가 봤을 때 조개가 미래야. 강하다, 조가비. 역시 조개소년. 내가 봤을 때 고정 데미지는 신이야.
아!
죽었어.
뭐야? 그리고 걔 기분 개 더럽게 그 저기 동그란 가시 있지? 가시 나오는 시간에는 내가 갑자기 데미지를 맞으면서 쳐 기어 들어와 안쪽으로. 기분이 매우 더럽다고 할 수 있지.
그리고 난 깨달았어. 저 가지 밖으로는 절대 안 나가죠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너가 그 가시가 있을 때 죽으면은 나도 저 가시에 맞으면서 들어가죠.
죽으면 되는 건가?
너가 좀만 더 버틸 수 있을까?
이제 죽으면 되는 건가? 아들 섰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
용암이라 할 수 있지, 이제 그럼.
씨발 좆같은 가시.
조개소년 붙어야 돼!
미친 조개 소녀.
역시 조개소녀 존나 강해! 야, 나 여기서 초단기 피했어. 아까 100이었는데 지금 1000대 나와. 너무 행복해. 어? 어? 나니? 아니지? 죽어야 될걸? 그치. 어이, 놀라라, 씹새끼.
어. <laughs> 어.
오, 씨발, 존나 놀랐네. 쟤 뭐노?
몰랐어. 어.
어, 일단, 아, 씨발.
나왔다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뭐.
쓰레기.
던져봐봐, 내가 보여줄게.
이건 쓰레기.
소환수템.
오! 오, 개 귀엽다.
뭐가?
예.
이런 미친. 우린 한 번 더 잡아야 돼. 내 소환수템은 나오지 않았어.
왜? 있는데?
그 말고 소환수 무기.
있는데?
있어? 그래?
잘 필요가 없어. 그거 아까?
그래? 바로 들어갈까? 지유다.
쓸모가 없네.
너가 좆 떨어진 건 킹술 좀 처리하고 있어 봐봐.
신슬?
어, 뭐야. 얘는 왜 그거 없냐? 브림스 엘리멘탈 얘는 왜 그거 없냐? 깜장색 그거 왜 없음? 깜장색 트로피.
나한테 있는데?
그래? 아니, 씨발 반반 나눠 먹은 거야?
그런 거 같은데?
하나.
이거 어디다 썼는데 이거 뭐 했었더라? 뮤직 박스. 나중에 해. 킹슬이 어디 있는데?
킹슬 지금 슬라임 소리 계속 나잖아. 저 슬라임 잡으면 나올 거 알았어, 지금. 하나. 없는데?
뭐가?
또잉또잉한 친구 안 나왔는데?
뭔 또잉또잉한
도먼트 브림시커.
쓸모없는 거를 다시는 쓰지 않을 거야. 설치나 해.
뭐가?
설치나 해, 트로피.
해피? 그래요. 그리고 우리는 다시 브림스톤 엘리멘탈 잡으러 가야 돼.
왜?
어? 소환수가 안 나왔다니까?
나 줬잖아.
그 소환수 말고 이 도먼트 브림시커.
뭔 족보라리 같은.
저 친구가 진또배기거든.
뭐가?
도먼트 브림시커.
로만트 줬다고 씨발.
난 왜 없어 그럼?
아 씨발 또 놓고 왔나 보네 이 족보러지 같은 새끼 이거. 아유 이 쓸모없는 새끼. 있다니까 이 쌍탕바가지 없는 새끼가 이씨. 에이.
아쉽다.
아유, 그냥. 아, 뭐야.
배경이 다 빨개서 안 보이는데 어떡해, 씨발. 맞아, 아니야. 저 배경에서 씨발 어떻게 찾아?
배경이 빨갛긴 하지. 아니, 그냥 플랫폼 위만 걸어다니면 있는데.
아니, 나는 내가 네 눈앞에 뿌린 줄 알고 먹었겠지 하고 돌아왔지.
어렵네. 그니까 뿌렸다고. 자 하면서 자라고 했잖아, 내가.
그래서 나 인벤에 들어온 줄 알았는데 <laughs> 집에 오니까 없는 거야. 유감인 거지.
<laughs> 그러면은 플랫폼으로 다시 가봐야겠다가 아니라 왜 다시 잡는다는 판단이 나오는 건데, 잘.
어?
진짜 어지럽네, 그냥.
아니, 나는 또 그 뭐냐, 가끔 템 증발되잖아, 아무 이유 없이.
아,
그렇게 없어진 줄 알았지. 어? 생각해봐. 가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템이 없어지잖아. 우리 눈 앞에서.
하지.
오해할 만했다, 이거.
그래서 이제 뭐함? 이거 이제 샌드 상어 잡아야지.
이제?
Great Sand Shark.
샌드상어? 걔는 지금 잡을 수가 없어. 소환템 자체를 못 만들거든.
왜 못 만들어?
응? 얘 하려면은, 얘 소환템 만들려면은 소성단을 일으켜야 돼.
그게 뭔데?
어? 물로드 잡기 전에 기둥 4개 부시는 거.
아, 블로드를 향해 가고 있는 건가? 네.
그렇다고도 볼 수 있지.
근데 그러기에는 아직 골렘도 못 잡았는걸.
하거나 이제 우리는 깝치면 안 된다는 거야.
아스트럼 아제우스를 먼저 잡아야 되나, 그러면?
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, 어, 골렘이 있고, 아, 저 뭐냐.
아우레우스네.
골렘이랑,
어.
저거 뭐냐. 저기 바다에서 나오는 그 레비아탄 친구랑 아스트라 마제우스가 있어.
추천은 뭐야?
추천? 셋 다 거기서 거기야. 근데 일단 난 골렘은 추천하지 않아. 골렘은 만나는 순간 깨달을 수 있어. 녀석은 개새끼야.
그러면은 아스트럼 아제우스, 아우레우스, 씨발, 그냥. 아스트럼 아우레우스 이거, 아우레우스 곡괭이가 효율이 좋으면은 심연에 있는 걸 캘 수 있지 않을까?
말하기 존나 어렵네. 아, 그러면은 걔를 먼저 잡으러 가. 쟤 뭐냐 저기
네. 아스트랄 곡괭이만 캐지지 않을까?
아스트랄 곡괭이? 뭘로?
몰라.
어? 기억이 안 나니까.
스코리아 주개를 캐야지 얻을 수 있는 게, 그걸 모르면 아스트랄
스코리아 주결을 캐야지 이제 생명학 끈게 만들 수 있거든. 생명학 끈게로 할 수 있는 게 좀 많을 거야.
스코리아가 좀 많이 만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이 친구가 주는 거에는 아틀란티스, 날아가면서 갈라지는 물의 창. 설명 존내 존내 개쩌네. <laughs>
완벽한 설명인데?
느리게 날아가는 높은 음표자리를 발사해 적을 혼란 안에 빠뜨린다.
무한한 양의 물이 담겨있다? 물을 끝없이 흡수 가능.
저버렸네.
심연에서 사용 불가능.
이 조개 친구는 왜 하드마드 그쳐만 오던데 아직도 사퇴를 안 하고 있는 거야? 넌 좀 이제 들어가라, 친구야. 필요 없어. 그러니까
커뮤니티 뭐야 이거. 모든 능력치에 대한 약한 버프로 시작. 능력치 버프는 진행에 따라 강력해져. 커뮤니티 뭐냐?
뭘로?
아, 그럼 아스트라마 아우레우스 잡자.
아마는 그거 먼저 할 거야. 저 뭐냐, 눈보라 스태프 먼저 얻을 거야.
내가 볼 때 눈보라 스태프 의미 없긴 한데 그래도 하자.
그래,
프로스트문 하기로 했으니까.
프로트문이다. 오랜만에 소환해볼까? 이 친구가 아주 그냥, 어? 하다.
이야, 개쩌는데? 아우가 강한데 이제?
개쩐다니까. 야, 봐봐, 이거. 내가 왜 얻으려 했는지 알겠지? 이거 보여, 지금 이거? 얘가 센트리 역할도 해.
이야.
이렇게 이제 두 개 딱. 어? 그리고 이제 내가 봤을 때 플랜타라는 사퇴해도 될 것 같아. 아, 씨발.
아,
미친 나무련. 나무는 투사체가 안 보이냐, 왜?
작아서?
인생을 실패했네, 저 친구는.
벌써 웨이브 7이야?
내 소환수가 어딘가에 있는 친구들을 계속 잡고 있어.
산타가 존나 아파.
맞아. 산타는 개쩔어.
아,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나 죽어요. 죽어버려.
나 죽어버려.
간호사찡 치유해줘. 간다.
역시 미용사는 개쩔어.
갑자기 미용사?
어, 미용사 때문에 저기 이제 간호사 집에 다시 들여온 거잖아.
간호사 집에 못 들여왔어?
어, 계속 사막에 있었거든. 사막 플랫폼 센트리 역할처럼 <laughs> 계속 밖에 있어야 돼가지고. 약간 불쌍한 친구였다고 할 수 있지. 진저드레드맨.
뭐 했다고 웨이브 10이냐?
이게 이 게임이니까. 그리고 내 소환수가 어디 있는 어딘지 모르겠는데 자꾸 어딘가에 있는 놈들을 잡고 있어.
아, 난 죽어버렸어.
맞아.
그리고 100금화가 있었어.
나도 곧 가. 100그만. 저 아니마. 저는 이제 누군가가 죽었을 거야.
그래서 얼음 여왕 나왔냐? 나왔네.
나왔어.
여왕님, 여왕님.
이거 뭐에 자꾸 쳐맞는지 모르겠네. 기분이 개더럽네.
여왕님이다. 여왕님. 가라, 내 소환수들! 얘가 뭔가 알 수 없는 매우 작은 고드름을 하늘에서 떨기셔, 계속. 이게 행복인가? 나왔냐?
안 나온 것 같은데? 안 나왔어.
유감이네. 얼음 여왕님을 위하여.
내가 볼 땐 하늘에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뭔가 행복해질 것 같아. 뭐에 쳐맞았을까? 기분이 좀 더럽네.
얼음 여왕이다. 얼음 여왕을 위하여.
어디서 나온 거야, 그거는?
어? 원신에서 뭐냐, 우인단이 말하잖아.
안 말하는데.
어쨌든 우인단이 비슷한 말 했어.
인간이 아니라 그랜체이스 아니야? 바나바나의 영광을 위하여.
뭐가? 알걸?
나왔냐? 나왔냐? 나왔겠냐? 에잉.
얼마나 드롭률이 낮은 거야? 아직도 안 나오면.
왕관 뭐야? 작은 얼음 여왕을 소환한다? 바나바나의 영광을 위하여.
아야, 아야, 씨발.
개 멍청한 새끼. 빡치냐? 멍청한 새끼라고 해서 빡치냐? 어쩌라고. 알바노. 하지만 맞죠?
진짜 얘가 그냥 미쳐버렸네.
하지만 맞죠? 멍청한 새끼죠? 그냥 멍청한 새끼죠? 지능이 없죠? 능직을 하는 게 없죠? 그냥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 <laughs> 0과 1로 이루어진 데이터 쪼가리죠 그냥?
넌 뭘 하고 있는 거야? 너무 강해, 산타 새끼. 꺼라. 아, 어이, 아, 저 개 미친 산타 새끼.
나왔냐?
얼음 여왕이다.
이거 씨발 왜 마우스 스태프처럼 생겼는데 근접 공격이야 이 좆 같은 거.
얼음 여왕. <laughs> 그렇지, 약속이니까.
아, 이 씨발 달 보고 얼음 여왕인 줄 알았네.
얼음 여왕을 위하여.
아이. 아, 미친 고드름.
맞다.
나왔냐?
어.
몇 개 먹었어야 됐지?
두 개.
두 개? 하나만 더 먹으면 되겠다. 하나만 더 먹으면 자유다. 얼른 죽어라. 미친 얼음여왕. 너 곧 갈 것 같은데?
어, 가겠는데. 어, 피했다.
아, 씨발, 내 공간 제한 능력. 해봐야겠다.
피했네.
아, 나온 것 같은데? 아, 씨발.
그래서?
야, 내 시체로 가봐. 거기 나오지 않았어?
나왔어, 나왔어. 나왔어, 나왔어.
나지. 응, 아침이야. 아침이면 지들이 뭘 할 수 있는데, 아무것도 못하죠? 그리고 얼음 여왕은 걔 못생겼어.
너무해.
그리고 트리도 못생겼어.
어, 못생겼네. 못생겼네.
<laughs>
와, 이거 왜 다 설치해놔, 이 좆같게.
뭐가?
씨발, 이거 겹치잖아.
뭐야, 너가 이미 오래전에 해체해놨었구나. 어쩐지. 뭐가 많더라.
아니, 옆에를 보면서 설치하라고, 씨발. 아무 생각 없이 깔아야징 하지 말고, 씨발.
아니, 당연히, 아니, 난 당연히 설치 안 돼 있을 줄 알았지. 펑킨문 했을 때.
문, 펌킨문.
음, 음, 음. 야, 이잖아. 말고, 자. 그래서, 눈보라 스태프는 어때? 개쩔어?
브라스테프? 강화를 해봐야지. 모든 건 강화를 해봐야지 아는 거야. 도로 퍼가요. 어, 백금화가 좀 많은데?
많다고 느끼면은, 이 그지가 되는 거야. 우리 아직, 생각해보니까 아직 양초도 제대로 안 깔았네.
63?
음.
한번 볼까? 데미지? 이게 또 그렇게 좋거든. 사람들이 좋다고 해.
사람들이 피셜, 고.
그리고 너 쓰레기죠.
이런 쓰레기를 좋다고 할 수가 있지?
데미지가 얼마가 나오길래?
운디네보다 구린 것 같은데?
어? 이거 어쩔 수 없어. 웬만한 바닐라 무기가 칼라미티 무기보다 안 좋을 거야.
얼음 스태프로 만드는 게 얼음 세례라고 또 있는데 달팽이 같은 속도지만 3037이야.
아, 나. 근데 모르겠고, 이제 플랫폼 지으러 가야겠다.
뭐야? 아우레우스?
에스트롬 하지. 아우레우스 잡아야지. 아우레우스 어떻게 바뀌었을까? 궁금하다.
해보자. 아, 나 이제 뭘 만들어야 될까?
모르지. 지금 너무 빨라서 템이나 안 먹어줘.
와이번의 부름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엑소듬 클러스터는 뭐야? 화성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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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런, 씨. 됐다. 플랫폼 지으러 가야지.
한국의 눈물 괜찮았고 운석 스태프 별로겠지?
분석 스크? 만들어 보기 전에는 본지 않을까?
빠른 속도 78. 운석 스태프 옛날엔 좋았는데 지금은 구릴 거야.
라고 생각했을 때 좋다면?
그거 알지? 버프를 먹지 않는 이상 좋을 수가 없는 거.
왜, 그때도 안 좋았어?
아니 그때도 지금 이쯤 되면은 안 썼어. 사실 이쯤 되면 면돈다를 쓰긴 했지. <laughs>
하지만 그 녀석은 너무 강력한걸?
어떻게 잡을 수 있나 그거? 아스트롬 아리오스 그거 하면은 잡을 수 있나?
어, 아스랑 아지오스?
아, 아우레우스.
어차피 우리 선택지가 세 개밖에 없어.
아우레우스만 잡으면 되나? 뭐가 3개밖에 없다고?
선택지가 세 개밖에 없어. 얘 잡든지 골렘을 잡든지 듀크피시룸을 잡든지.
어. 금지된 태양. 유리블룸은 어디서 얻냐?
유리블룸?
이거 골렘 잡고 난 다음인가?
기억이 안, 기억이 안 나는 걸 보니까 지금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야.
태양 파편 그거구나. 성운.
아직도 이게 한 번 안 캐져? 네.
어. 무조건 그게 있어야 돼. 아우레우스가 만드는 곡괭이로 그게 캐져야 돼. 안 그러면 진행이 안 되셔. 안 그러면 골렘을 잡아야 돼, 우리는.
골렘? 어, 골렘 생각하니까 똑같다.
스코리아를 못 캔다? 스코리아를 못 캐면은 이제 골렘은 잡을 수 없다고 봐야 돼.
아니야, 잡을 순 있어. 단지 우리 둘 다 거기서 30분 정도 죽을 거야.
어.
이제 죽고 살아나고 죽고 살아나고를 둘이 한 세 번 정도 반복하면은 그때쯤이면 잡지 않을까?
그러면은 골렘도 나쁘지 않겠네.
대신 한 명이 그 오랜 시간을 버텨줘야 돼, 30초 동안.
금지된 태양이 나을지 균열이 나을지. 균열 이거 줄였었는데 이제 좋아졌는지 한번 볼까? 이것도 뭐야? 은하의 특이점? 진짜 어렵네.